오늘과 같은 교육을 통해서 꼭 한번 다시 명확하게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아이는 절대로 라는 거요. 결국에 내 아이가 두 개, 세 개, 네 개의 지시를 기억하고 수행할 수 있는 아이로 나아가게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지나가는 수순. 짠! 여기 한번 볼게요. 우리가 대부분 주의력과 관련해서 매일매일 일과가 그 어느 하나도 쉽게 지나가질 않잖아요. 그리고 어, 내 아이는 실제로 과잉행동, 충동성이 있어서 에너지가 계속 발산되는 아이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신체적 에너지나 나라는 엄마라는 사람 자체가 에너지 수준이 또 낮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러면 사실 아이가 너무 버거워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어, 때때로는 아이가 산만한 것도 사실이지만 엄마는 또 아이 대비 에너지 수준이 낮은 사람이라서 아이가 실제로 가지고 있는 산만함보다 엄마가 느끼는 산만함이 조금 더 크기는 하다. 그래서 엄마가 더 금방 소진되고 지치는 걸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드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요런 경우들, 그리고 꼭 이런 경우가 아니라도 그냥 우리가 아이를 육아하는 게 이 년, 삼 년, 사 년, 뭐 칠 년, 팔 년 이렇게 막 쌓이고 둘째도 생기고 셋째도 생기고 막 이러면 어때요? 힘들고 지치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마치 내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것 같고 나를 되게 괴롭히는 것 같고 나를 힘들게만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에 사로잡히는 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나 주의력에 대한 어려움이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제가 여기 일곱 번째 팁에 이렇게 가지고 왔거든요. 장기적으로 점진적인 확장. <laughs> 결국에는 지금 이미 경험하고 계시겠지만 분명한 시간과 노력이 계속 지속돼야 되는 여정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 어, 내 아이에 대한 해석이 때때로는 흐트러지고 나도 이 세상에서 제일 귀한 내 아이지만 때때로 내 아이가 제일 야속하고 밉고 원망스러울 수도 있다라는 거. 근데 제가 그때마다 어, 저라는 사람이 해야 되는 역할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꼭 하나를 짚어드리는 것 같아요. 어, 내 아이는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에요. 특히나 주의력에 어려움이 없는 어른 입장에서는 불러도 대답을 하지 않고 본인이 좋아하는 건 잘하면서 하기 싫을 때는 너무나도 힘들게 나를 하는 저 아이가 어, 어쩐지 말짱한데 일부러 그러는 것만 같아요. 어, 하지만 분명히 주의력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하는 건 아이조차도 내가 왜 그러는지 때로는 모른다라는 그리고 특히나 내 아이의 주의력의 어려움이 영유아기 때부터 조금씩 놓쳐진 상태로 쌓여 있다라고 한다면 더더욱이 아이 스스로도 내가 왜 이러는 건지, 나는 나의 주의력을 어떻게 자꾸 연결시켜서 과업을 잘 수행해야 되는지 아이도 헤매고 있는 과정이다라는 거. 그래서 어머님들이 제일 먼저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하는 게 어, 흐트러질 때도 있고 놓쳐질 때도 있겠지만 오늘과 같은 교육을 통해서 꼭 한번 다시 명확하게 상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내 아이는 절대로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다라는 거요. 그 다음 요런 우리가 뭐 지식과 정보, 구체적인 어떤 기술을 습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때로는 내 아이를 바라보는 관점과 태도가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는 경우가 있어서 첫 번째 요런 이야기들을 좀 나눠봤고요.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는 어, 조금 더 구체적인 방법들이죠. 그 아이들이 아까 청각적 주의력 얘기 나왔었잖아요. 근데 지시는 주로 말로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청각적 주의력에 어려움이 있는 친구들은 어, 여기서 얘기를 하더라도 일로 입력이 안 돼요. 입력이 돼야 해석이 되고 내가 어떻게 실행을 해야 되는지 실행이 이뤄질 텐데 어찌됐건 입력 자체가 잘 안 되고 입력됐다가 툭 하고 지워지거나 떨어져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지시를 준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짧고 간결하게 아주 적은 개수를 줘야겠죠. 그런데 이게 되게 기본인 것 같지만 제가 행동 관찰을 한다거나 어머님들이 평소에 뭐 때문에 일과에서 아이랑 다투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다 보면 지시가 상당히 여러 개가 복합적으로 제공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어, 그래서 어, 내가 내 아이에게 이 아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하나, 둘, 하나 짚어서 안내해주고 있었는지. 근데 이제 또 이런 얘기들이 등장합니다. 그 나는 설거지도 해야 되고 둘째도 봐야 되고 하는데 이 아이가 하는 거 이렇게 보면서 어떻게 하나씩 줄 수 있는지. 어, 난 이게 진짜 너무 힘들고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한다. 어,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저는 그런 한계를 일정 부분 인정을 해요. 그런데 결국에 내 아이가 두 개, 세 개, 네 개의 지시를 기억하고 수행할 수 있는 아이로 나아가게 하려면 어쩔 수 없이 지나가는 수순, 최대한 짧고 간결한 하나의 지시를 듣고 바로 수행할 수 있는 거. 요게 사실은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라서 어, 꼭 어머님들이 어, 나는 내 아이에게 어떤 형태의 지시를 주고 있었는가 기억을 어, 사, 한번 일과를 이렇게 돌려보면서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제 음, 지시하고 확인하는 과정 사실 되게 중요해요. 근데 이제 여기서 서로 짜증내고 다투는 경우들도 있기는 한데 음, 예를 들면 지시하고 나서 아이가 응 알았어 <laughs> 하고 뒤돌아섰는데 아무것도 안 하죠.
그래 이제 엄마 그제 거기서 또 그게 두 번, 세 번 반복되면 화가 나요. 왜 또 고개를 돌리자마자 등을 돌리자마자 모르겠다고 하지? 라는 게 이제 엄마는 이해가 안 되고 의아해요. 어, 그런데 이런 경우 아이가 알겠다고 얘기하는 건 그냥 자동적인 사회적 반응일 수도 있어서요. 대부분 이제 아이가 어, 예를 들면 어, 우리 준비물 챙길 거야. 알림장 가지고 와. 응? 어, 엄마가 뭐 가지고 오라고 했지? 했을 때 어? 어, 엄마가 알림장 가져다 주라고 했어. 뭐? 어, 알림장. 어, 어, 알림장 가지고 오세요. 이렇게 돼야 되는 경우들. 근데 이거는요, 어, 어머님도 제가 그냥 단순히 하는 얘기가 아니라 저도 수없이 반복하는 과정이에요. 아이들하고. 어, 그리고 거기서 이제 감정이 유발되거나 서로 짜증이 나거나 했을 때에는 사실 이거는 주의력의 문제이기보다는 아이하고 소통하는 데 있어서 서로 얼마나 감정을 주고받느냐, 어, 서로의 상호작용 양식에 대한 점검이 될 수 있는데, 만약에 아이한테 가지고 오라고, 알림장을 가지고 오라고 했고 뭐 가지고 오라고 했지? 그랬더니 안다고 하면서 짜증을 냅니다. 그럼 이제 거기서 왜 엄마한테 또 짜증을 내냐? 너 어디서 엄마한테 지금 짜증 내냐? <laughs> 이러면서 이제 논지가 다 흐려지고 네, 다툼의 상황으로 연결되죠. 이런 경우들도 실제로 많아요. 그래서 <laughs> 사실은 이런 것들이 우리가 어, 단순히 내 아이한테 지시를 한 가지를 주고 지시를 확인하는 것에도 일상생활에 내 아이의 관계와 의사소통 양식이 다 켜켜이 들어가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중요한 건 일단 첫 번째로 내가 내 아이한테 내 아이의 주의력에 알맞은 간결하고 짧은 지시를 주고 있는가를 점검하는 거, 그리고 분명히 이 아이가 지시를 이해하는지 확인하는 과정을 놓치지 않고 수행하고 있는가에 대한 나의 행동을 돌아보는 게 첫 번째일 거고요. 어, 이렇게 다 하고 있는데 어디서 어그러지는가 했더니 아이가 자꾸 지시하고 확인하는 엄마한테 짜증을 낸다 라고 했을 때 어, 엄마가 어, 어쩔 수 없잖아요. 이거를 엄마가 이 역할을 해주지 않으면 아이는 이걸 궁극적으로 발달을 시킬 수가 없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제 뭐라고 얘기하게 돼요? 어, 엄마가 뭐라고 해서 짜증나는 거 이해했어. 그런데 때때로 듣고도 안 가지고 와서 엄마는 확인할 수밖에 없어. 어, 갖다 줘. 하고 엄마가 왜 이 행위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거. 근데 여기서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우리한테 가장 큰 미션이죠. 감정입니다. 정서에 대한 반응들을 우리가 얼마만큼 의연하고 단단하게 보여줄 것인가가 항상 숙제가 될 거다라는 거. 그리고 이걸로 또 넘어가 볼게요. 때로는 지시하기보다는 질문을 통한 안내가 효과적이다. 이건 제가, 제가 진짜 많이 쓰는 방법이에요. 네. 어, 저는 절대 다 알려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엄마들이 알려주는 거, 어른들 입장에선 다 알고 있는 걸 알려주고 아이는 그걸 듣고 하는 거, 이게 되게 많이 익숙한 의사소통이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어른은 이미 그거를 다 배웠고 익혔기 때문에 그 생각을 다 할 수 있고 지시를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 어린 아이들은, 그리고 주의력에 특히 어려움이 있는 아이다라고 했을 때에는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지금 이 상황에 어떤 걸 가져와야 되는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스스로 생각을 불러와서 내 행동을 체계적으로 구조화시켜서 실행하는 게 어려워요. 왜냐하면 항상 외부에서 받는 지식과 정보들이 체계적으로 들어온 게 아니라 잘 주의를 기울였을 때는 들렸고 내가 주의를 전혀 기울이지 않았을 때는 퉁퉁 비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준비물을 챙긴다라고 했을 때에 어떤 일련의 행동을 해야 되는지가 촤라락 펼쳐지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거를 계속 말로 해요. 어, 몇 번을 얘기해도 지금 삼 학년이야. <laughs> 준비물 챙길 때 뭐부터 가져와야 돼? 알림장 가져와. 알림장에 적혀 있잖아. 적혀 있는 대로 네가 챙기면 되잖아. 근데 똑같은 과정인데 음, 준비물 챙겨야 되는데 뭐 필요하지? 어, 준비물 챙겨야 되는데 도대체 뭐 필요하지? 어, 이 아이가 이 상황에 대해서 듣고 계속 생각하는 걸 촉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특정 행동, 특정 상황에 대해서 어떤 질문을 나에게 던지고 어떤 사고를 해서 어떤 행동으로 연결되어야 되는가. 그리고 질문이라는 게 어, 어찌됐든지 간에 어, 지시를 주는 것보다는 아이들로 하여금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고 인지적으로 내가 고리를 끌고 가는 거에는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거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때 이 아이가 음, 제가 질문을 했을 때 답을 하는 경우도 있고 못하는 경우도 있을 거잖아요. 근데 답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우리가 빠지지 말고 뭘 해줘야 돼요? <gasps> 대박! 맞는데? 오, 이제 잘 기억하는데? 오, 이제 혼자 생각할 수 있네? 이런 식으로 이 아이가 열 개의 질문을 통해서 한 가지 행동을 한다라고 했을 때 두세 개의 질문에만 답을 바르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두세 개의 대답을 바르게 한다라는 건 너무 의미 있고 가치로운 결과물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아낌없이 긍정 피드백을 줄 수 있다면 두세 개 질문을 내 바른 대답을 하던 아이가 선생님이 질문하고 엄마가 질문하는 것들을 조금 더 의지를 가지고 생각하면서 찾아가고 이게 반복된다라고 했을 때 아이 스스로가 특정 상황에서 어떤 행동을 내가 스스로 물어보면서 답을 찾아가서 결국에는 해내야 되는가에 대한 행동의 하나의 일련의 셋이 만들어질 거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거. 지금 보면 충동적으로 행동하는 거는 이런 거죠. 음, 뭔가 하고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는 거. 갑자기 확 잡아채는 거. 그죠? 근데 이제 제일 많이 하는 게 이탈이에요. 응. 그래서 예를 들면 지금 같이 악어를 색칠을 하고 있었는데 이 아이가 색칠을 하다 갑자기 일어나서 룰렛을 막 돌립니다. 응. 그래서 막 구슬을 빼고 있어요. 그죠? 이러면은 이제 이거 색칠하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색칠하는데 계속 아이를 불러와야 되니까 이제 점점 관계도 불편해져요. 어, 근데 이제 충동적으로 행동할 때에는 사실 어떤 거냐면 이 아이가 지금 내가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지속해야 되는데 다른 자극 혹은 다른 생각 자극에 주의가 튄 거거든요. 어, 그래서 행동이 팍 하고 예측 불가능하고 맥락에 맞지 않게 나오는 거예요. 이럴 때에는 이 아이가 바로 직전에 내가 무엇을 목표로 행동을 하고 있었는지를 떠올리게 해주는 인지적 과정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충동적으로 행동할 때는 저는 어찌됐든지 간에 일시적으로 뺏거나 뭐 아이를 잡아당기거나 이런 감정적인 행동 반응을 어, 꼭 피했으면 좋겠고요. 어, 아이가 뭔가 갑자기 룰렛을 딱 잡으러 간다. 그럼 저도 당연히 같이 일어나죠. 그래서 룰렛에 제가 아이가 룰렛을 타겟해서 잡았다. 그럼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일단 저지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물어봐요. 어, 어 잠깐만. 어, 일단 정지죠. 아, 잠깐만. 그래서 왜? 왜 뭐뭐 갑자기 이거 하는 거야? 그러면 어? 이거 돌리면 재밌을 것 같아서요. 아, 맞아. 룰렛 돌리면 재밌겠다. 그런데 우리 뭐 하고 있었지? 그럼 이제 아, 색칠하기. 어, 맞아. 근데 우리 악어 색칠하고 있었지. 그래서 악어 색칠 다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룰렛 할 거야. 어, 순서대로 해볼까? 아, 나 룰렛 지금 하고 싶은데. 어, 그래? 그러면 좋아. 그러면 일단 적어도 우리가 악어 색칠하기 하던 거는 정리해야 돼. 그래서 이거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다 하고 룰렛 하자 라고 하면서 이 아이가 현재 상황에 대해서 인식하고 음, 만약에 룰렛을 선택한다고 한다면 적어도 방금 전까지 하고 있었던 활동을 마무리 짓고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고요. 이 아이가 그러면 악어 색칠하고 하고 나서 룰렛 하겠다라고 하면 악어 색칠하고 나서 룰렛 하면 돼요. 근데 <laughs> 재밌는 건 악어 색칠하기를 선택하잖아요. 그럼 다음 놀이가 룰렛이 선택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왜냐면 또 그 사이에 다른 주의로 전환되기 때문에. 근데 어머님들 신기한 게요. 이 과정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달라지는 가장 큰 점이, 좋은 점이 어, 앞에 하던 거 마무리 짓고 그 다음 거 해요. 네, 처음에는 앞에 하던 거 포기하고 더 안 한다고 하고 막 정리하고 다른 거 하거든요. 근데 요게 몇 번 반복되면 그냥 아이들 스스로도 제가 강요하거나 알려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아, 맞다, 나 저거 하고 있었지, 저거 하고 이거 해야 되는 거지 라는 생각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요런 또 부가적인 아주 긍정적 변화들을 기대할 수 있는 방법이다 라는 거. 그래서 어, 나는 내 아이가 뭔가를 할 때 충동적으로 행동했을 때 어떻게 이 아이한테 인지시키고 했었지? 그리고 사실 이게 선생님들, 아니 어머님들, 아이하고 제가 만들기를 하거나 뭐 게임을 하거나 그리고 실제로 상황에 따라서 훈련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좀 싫어하는 학업 과제들을 주제로 매개체로 활동을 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그럴 때 요런 행동이 한두 번 나올 게 아니잖아요. 어, 그래서 요런 행동이 나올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일관되게 적응시켜주느냐라는 거 아주 큰 우리들의 숙제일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긍정적인 모델을 보여주세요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뭐 때문이냐 하면 어, 아이가, 아이가 어, 내가 어떤 행동을 해야 되는지 왜 아까 제가 질문을 자꾸 하면서 질문을 통해서 아이 스스로가 생각하고 그 다음 행동과 과정을 찾아가게 해라 라고 요청했잖아요. 그거랑도 아주 흡사한 내용이에요. 근데 이제 어, 주로 어떤 것들을 하게 되냐면 아이한테 이제 숙제하라고 하거나 뭐 하라고 두고 엄마는 자리를 뜨잖아요. <laughs> 근데 내 아이가 아직 주의력에 대한 훈련이 충분히 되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에는 자리를 뜨기보다는 엄마도 아이하고 뭔가 어렵다라고 여겨질 수 있는 과제를 한 이십 분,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같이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아이하고 진짜 별것 아니지만 뭐 예를 들면 퍼즐, 어, 색칠하기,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뭐 틀린 그림 찾기, 다른 그림 찾기, 어, 요런 것들, 어, 그냥 매, 놀이로 할 수 있는, 하지만 아이한테 주의력이 필요한 과제들을 아이만 하는 게 아니라 엄마도 같이 하는 거죠. 어, 그러면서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주의가 자꾸 흐트러질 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지금 사과 찾고 있었지? 어? 오, 뭐야? 이거 거북이 한 적이 없네? 어, 아니야. 사과 찾고 있었지? 사과가 어딨지? 지금 보여주고 있죠. 내 아이가 사실 이걸 머릿속으로 자기도 모르게 그냥 너무 자연스럽게 하면서 주의가 계속 흐트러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내가 흐트러지고 있는 주의를 인식하고 내 주의를 다시 끌고 와야 되는지를 모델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기 싫다, 못하겠다, 너무 어렵다 이거 막 이러다가도 아니야, 나 이거 하기로 했지. 다시 해봐야지. 삼 번 풀어봐야지. 아, 나 삼 번이네. 어. 그래서 내 아이가 뭔가 나를 어떻게 조절하고 주의를 이끌고 가야 되냐를 단순히 지시나 언어로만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언어를 써가면서 행동하고 내 주의를 끌고 갈 수 있을지를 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되면 내가 되게 서투른 어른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어, 되게 어려운 것도 꿋꿋하게 잘하는 이런 모습보다는 나도 결국에는 서투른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고 그걸 일부러 의도적으로 소리내고 뭔가 노력하면서 아싸 나 오 번 풀었어 어, 하면서 아이가 효능감을 느끼고 나아가는 그 모습들을 부모가 모델로 보여줄 수 있는 거, 어, 요게요. 제가 십 분, 이십 분이라고 했잖아요. 어, 어차피 우리 아이들이 과제 수행하는데 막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의 시간을 쓸 수가 없어요. 훈련이 잘 되면 점진적으로 나아가기는 하지만 음, 어찌됐건 처음에 과업을 수행한다라고 했을 때 시간은 짧은 단위에서 긴 시간으로 가는 거니까 십 분, 이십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는 게 알맞아요. 그리고 어른들이 이렇게 모델을 보여주면서 막 언어를 쓰고 나를 조절하고 주의를 끌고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아이들이 어느 순간 제일 많이 따라하는 게 어른이 썼던 그 언어를 써요.
내가 나를 조절하기 위해서 썼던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해야 돼. 나 이거 하기로 했잖아. 할 수 있다. 막 저 이러거든요. 그러면 실제로 아이들이 할 수 있다. 막 이러면서 해요. 그 말을 따라해요. 그렇게 타인이 모델이 줬던 언어를 따라 말하기 시작하고 소리내서 말하면서 내가 나를 강화하고 내가 나를 조절하고요. 그러다가 말이 점점 줄고 원래 바깥으로 내뱉으면서 조절했던 그 언어를 머릿속으로 내적 언어를 사용하면서 조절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근데 그 첫 시작은 모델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 그 다음 이거요. <laughs> 여기 이게 진짜 어렵습니다. 저희가 아이들하고 뭔가를 할 때 내 아이의 특성에 따라서 과제 수준을 설정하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근데 이제 주의력에 어려움이 있다라고 했을 때에는 어, 당연히 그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또 많은 게 바로 이 부분이거든요. 일단은 어, 아까 지시를 주는 것도 제가 간결하고 짧게 한 개씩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작은 단계들로 쪼개서 다가가야 되는 게 상당히 중요하고 이 단계들이 모이고 모여서 하나의 극간으로 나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이 작은 단계들이 결국에는 커다란 한 단계 레벨 업으로 유도되려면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런 교육들은 사실 어, 매번 반복되는 어려움과 일과 속에서 지쳐가고 뭔가 다 내려놓고 싶은 어머님들에게 어, 하지만 오늘을 기점으로 우리가 또다시 한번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나아가 보자라는 거를 응원하고 촉진하는 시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뭔가 단계적으로 설계를 한다라고 했을 때에는 한 개에서 두 개, 세 개, 네 개로 확장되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익숙한 것에서 당연히 낯선 걸로 가는 거고요. 좋아하는 거에서 관심이 없는 것으로 가야 되는 걸 거고, 시간은 짧은 시간 단위에서 점진적으로 긴 시간으로, 그리고 단순한 작업에서 복합적인 작업으로 나아가는 거. 그래서 이렇게 이제 과업 수준이 설정되게 되는 거를 어, 한 번씩 꼭 기억을 해주시고, 내 아이가 지금 연령 대비 어, 확실히 그 전 단계의 단순 과업들도 아직은 잘 수행이 안 된다라고 하면 빨리 다시 단순 과업으로 돌아가서 안내해 주는 것도 때때로는 지름길이다라는 거. 그래서 어, 우리는 한편으로는 툭 내려놓고 내 아이를 인정하고 거기에 알맞은 역할을 취하는 게 아주 큰 숙제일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같이 나눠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 일곱 가지를 쭉 브리핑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요거 바탕으로 우리가 음, 한번 올려주신 이야기들을 좀 볼까요?